온 지가 응?
예.
4월 9일 지금 열흘 남짓 됐어요.
8일 날 왔을 거예요. 예, 예.
열흘 남짓 됐는데 어머니 처음에 올 때 걸음도 못 걸은 거 아세요?
예.
응?
걸음 못 걸었어요.
지금 얼마나 좋아졌어요, 그래?
아유, 그냥 계단을 좀 척척 올라가고 앉았다 일어나려면 너무너무 힘들었거든요.
네.
근데 지금 싹 그게 없어지고 몸 통증 막 고통 막 그랬는데 통증도 하나도 없어요.
어머니 기적에 가까워요, 솔직히.
<laughs> 정말.
<laughs> 솔직히 기적에 가까워요.
아우. 아우.
처음에 너무 아픈 게 너무 많아가지고 또 피부도 나빴잖아요, 어머니.
그러니까요. 그러니까요.
응? 피부도 지금 이제 많이 해결은 됐어요.
예, 예, 예.
근데 지금 내가 치료하는 거는 피부 쪽은 아니에요.
네, 알아요.
예, 이제 관절이 너무 아프다 그래서 약이 이제 그런 쪽으로 가는데, 지금 어머니 병은 일종의 류마티즘이에요.
예. 예. 예.
일종의 류마티즘. 그때 피 검사를 보니까 염증 수치가 좀 올라가 있잖아요.
아. 예.
그 의사한테 얘기 들었죠?
네. 예, 예, 예.
근데 류마티스 팩터라는 게 있는데 그거는 나오진 않았어요.
네. 예.
그 검사도 하셨나요?
그거는 안 했어요.
그건 저번 검사 용지에는 그게 없더라고.
예, 예,
다음에 혹시 가서 류마티스 인자 검사 그거 한번 해봐도 좋습니다.
예. 예. 네. 네네.
근데 그거는 위양성이 있어요.
예.
위양성. 류마티스가 아닌데도 나오기도 하고 류마티스인데도 안 나오기도 해요.
예. 아.
그래서 뭐 신뢰도가 그렇게 대단히 높은 검사는 아닌데 염증이 있는 건 사실입니다.
예. 예.
지난번 검사상에 염증이 있는 건 사실이에요.
예, 예. 예.
그래서 지금 염증 억제하고 여기저기 아프고 이런 거에 대한 류마티즘에 대한 약을 썼는데 굉장히 기가 막히게 잘 들었어요.
예. 예.
지금 통증이.
네. 네네.
다리 아파서 요 막 붓고 아픈 거 꼼짝 못 했잖아.
아우, 말도 못했죠. 아.
또 좋아진 거 이야기해봐요. 목 아픈 거.
목도 낫고 목이 그렇게 그냥 뭐 먹으면은 막 따끔따끔하고 막 거기가 걸리더니 지금 싹 없어지고. 그리고 하여간 잠을 못 잘 정도로 막 잠을 못 잘 정도로 통증이 막 몸에 심했어요.
또 잠 못 잤다 그랬잖아. 예. 그럼요. 이거 온 전신이 다 아파요.
에, 그러나 봐요.
류마티즘은. 다음에 꼭 류마티스 인자 검사를 해보긴 하세요. 해서 나한테 알려주세요.
네네. 네네네.
있거나 없거나 중요한 게 아닌데 있으면 확실해요.
예.
아, 있으면 이거 가능성이 더 높다.
아, 예.
그러면 더 조심해야 돼요. 이거 왜 이 병이 생겼는지 모르시죠, 어머니?
어, 예. 예.
어머니 생각해봐요. 왜 생겼을 것 같아?
글쎄요, 모르겠네.
응? 약물을 이것저것 함부로 먹고, 약물 남용, 폴리파마시라 그래서 약약 자꾸 약을 주워 먹고, 그 다음에 음식을 좋지 않은 음식, 내 몸에 맞지 않는 음식을 자꾸 먹으면 몸에 탄수화물 중독이 오면서 독소가 쌓여요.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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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피에.
아, 예.
그래 그것이 여기저기 염증을 일으키는 거야.
아,
그래서 염증 수치가 실제로 피검사 상에도 염증 수치가 올라가면은 이거는 좀 남보다 더 심한 겁니다.
예, 예,
보통은 우리가 간에서 해독하고 몸에서 해독도 하고 하기 때문에 효소들이 피검사 상에는 염증이 올라가진 않는데, 어머니는 몸을 너무 나쁘게 관리를 해서 피검사 상에도 문제가 생겼어요.
예, 예. 아.
그리고 그 치과 치료하면서도 고생했잖아요.
네네네.
약도 먹었죠, 그때?
그때 이제 이빨 뺄 때 마이신 한 2, 3일씩 먹었죠.
예, 그런 게 다 원인이에요.
예.
내 몸에 충격이 가해지거나 독한 약들, 맞지 않는 음식들 이런 걸 먹으면 이렇게 됩니다.
예. 예.
지금은 이제 굉장히 좋아졌어요. 좋아진 거 얘기해봐요.
지금 뭐 좋아진 거는 하여간 일단은 통증이 없어졌다는 거, 무릎 안 아프고.
아까, 예.
예. 그리고 그 피부도 처음보다는 많이 좋아졌고요. 다 좋아졌어요. 거기 다 제가 체크했잖아요.
아, 이제 됐어요. 그리고 이 집에는 딸이 먼저 몸 아파서 여기 와서 딸이 나와서 엄마를 모시고 온 거야, 그죠?
그렇죠.
딸도 몸이 어머니랑 체질은 같습니다.
네네.
딸도 몸이 많이 약했는데 많이 해결이 됐어. 딸이,
여기만 오면은 치료받잖아요. 한 딸도 너무 좋다고.
딸도 많이 좋아졌어. 딸도 생리통 있고 말도 못하게 아팠는데 많이 해결이 됐는데 딸이 아주 효녀네, 효녀.
아유. 예예예예예. 네. 효녀예요. 아휴.
결혼 안 했죠, 딸?
예, 결혼 안 했어. 이제 유학 가요, 또.
유학을 가요?
예, 8월 달에, 7월 달에.
저런?
그 직장 하는데 이제 휴학 내고, 예, 예.
지금 직장생활 하는 분 아니에요? 유학을 가? 아이고, 딸이 똑똑하기도 하고 효녀인데
네네. 지혜로워, 지혜로워.
딸도 몸이 많이 나빠서 왔는데 처음에 올 때 그만큼 노력을 많이 하니까 사람이 노력을 많이 하고 애성이 있더라고.
그러니까. 예, 예, 예.
그런 사람들은 남보다 에너지를 많이 쓰면은 그만큼 에너지가 또 고갈돼요.
예. 그러니까.
그래서 다른 대체로 내가 기혈을 에너지를 보충하는 이런 약을 썼는데 딸도 약 반응이 대단히 좋더라고요.
예. 예,
그러니까 약을 우리가 이렇게 쓰면서 찾아나가야 돼요.
예.
이 사람에게 어떤 약이 좋을까?
네.
이 체질이 맞는가?
예.
확인해야 돼요. 확인. 응?
아, 예.
초진에 이렇게 확인해 나가면서 내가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요.
초진에 다 맞출 수 없어요. 나도.
꼼꼼하게 잘해주셔.
꼼꼼하게 그렇게 안 하면 안 돼요. 사람 몸이라는 거는 원인이 여러 가지 다양하기 때문에 그 원인을 정확하게 찾아야 효과가 있어요.
맞아. 예. 예.
양약처럼 아프다 그래서 진통제, 염증이 있다 그래서 소염제, 잠 못 잔다 그래서 수면제 이런 거 하면 너무너무 쉬워요.
예, 예.
근데 그런 방법이 아니에요.
예, 맞아.
한방적인 치료는.
그러니까요.
원인이 뭔가를 알고 이 사람이 음식을 잘못 먹어서 그러나 신경을 많이 써서 그러나 노동을 많이 해서 그러나 여러 가지 잠을 못 자서 그런지 또는 몸에 효소가 부족해서 그런지 이 원인을 파악해서 약을 써야 되는 거예요.
음. 음. 예, 예.
어머니는 음식 잘못 먹고 몸에 독소가 쌓여서 온 병이다. 그래서 지금 음식은 하란 대로 잘하고 계시죠?
예. 네네.
쌀밥 안 먹으시죠?
아, 안 먹어요. 예.
속도 편해졌을 텐데요.
아, 속 편해요.
잠도 더 잘 자네요.
예, 예.
그리고 종아리 아프다는 거 그거는 다 해결이 됐나 봐요.
아, 예, 예.
이건 0이네. 제로.
제로예요.
오.
아, 그게 제일 최고로 아주.
그거 아파서 혼났잖아요. 뻘겋게 되고.
아우, 말도 못해. 일어나지도 못했어.
어머니는 요 관절이 아니라 근육에 오는 류마티즘이에요.
아,
근육이 뻘개지면서 요 염증이 생겼잖아요. 누르지도 못하고.
네, 예,
조금 독특해요.
예.
독특한 거예요.
제가 너무 약을 남용을 많이 했어.
약을 많이 먹었죠, 이래까지.
예, 예, 예.
그러니까 그런 거예요. 약 먹을 때 주의하셔야 돼요. 내가 동영상 만든 거 있거든요.
예, 예,
폴리파마시라고. 약물 많이 먹는 거에 대해서 그 동영상 꼭 보시고, 약 많이 먹는 거는 의사도 경각심을 가져야 되고 환자도 경각심을 가져야 됩니다.
음, 네, 예, 예, 예.
원인이 많아요. 약 많이 먹는 거는.
맞아요.
의사 잘못도 많아요. 의사 잘못도.
음.
응?
음식도 잘 못 먹었어.
환자도 잘못 많아요. 환자는 의사가 가서 약을 줘야지 마음이 편해져.
예, 예.
약 안 먹고 음식으로 하세요. 이렇게 하면 불편해하는 환자도 있어요. 근데 그게 진짜예요.
그렇죠. 음, 예,
참 안타까운 일이에요. 약물 때문에 문제들이 많이 생깁니다.
예,
이거는 의사들은 알고 있는데 지금 참 현실이 문제입니다.
예.
문제.
맞아요.
안타까워요.
예, 예.
저는. 어머니 이렇게 많이 좋아져서 감사하고요.
네네.
딸도 잘 관리하고, 딸도 요새 몇 번 오던데요.
예. 저번에 뭐 걔도 너무 이제 엄마 신경 쓰리야 막 직장 신경 쓰리야 이제 몸이 많이 안 좋아져 갖고 그때도 왔어.
또 공부한다고 그러고.
예, 예, 예,
딸 착하고 아주 몸이 많이 안 좋은데 딸도 많이 해결됐어요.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어머니 할 일은 음식을 철저하게, 그 다음에 내가 목욕하라는 온탕욕도 하시고, 그래서 몸에 해독이 다 돼야 됩니다.
예, 네, 예, 예. 그 온탕 하면은 해독이 다 싹 없어지나요?
어느 정도 되죠. 뭐 싹 없어지는 건 음식이 더 중요합니다. 그리고 황태국 많이 먹으라 그랬죠?
그렇죠. 예.
황태국이 해독의 1등이에요.
아, 네네.
황태라야 돼요. 명태는 안 됩니다.
항태 있어요.
황태 보실 줄 알죠?
아유, 다 사다 놨어요.
속이 누래 황태예요. 그리고 채를 써서 파는 거 있죠?
네네.
포 떠서 파는 거.
예, 예.
그건 황태가 아니에요.
어, 그래요?
반드시 통으로 사야 돼.
여기서 주신 거 그런 거?
여기서 통으로 줬잖아, 샘플을.
아, 아.
예, 그걸 사야 돼요.
그걸 통째로 그냥 삶아요?
아니, 그거는 잘라도 되죠.
음.
잘라가지고 통으로 산 걸 잘랐을 때 속이 누래야 돼, 이렇게.
아.
예, 채친 건 황태 아니에요.
예, 예, 예.
그거 기억하시고 열심히 황태, 홍어탕, 요거트 이런 거.
아. 예. 예, 예, 예.
음식이 기반이 돼야 된다. 왜냐하면 제가 치료하는 거는 약을 1년 내내 쓸 수 없잖아요.
네. 그렇죠.
한약을 아무리 좋은 한약이라도 저는 그렇게 하지 않아요.
아, 그렇죠.
한두 달 먹고는 이제 음식이에요.
음.
그렇게 아세요?
네네.
자, 많이 좋아져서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원장님.